네, 마지막 배팅이 11년 전 마카오에 있었던 마카오 김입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도박 중독자들이 정말 많이 하는 생각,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그리고 저 또한 도박을 끊고 나서도 한 1년 넘게 머릿속 안에서는 쭉 하고 있었던 생각, 나는 다른 도박 중독자들과는 다르다. 오늘은 왜 도박 중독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그 속사정에 대해서 한번 꼼꼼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질병을 치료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대증요법과 두 번째, 근치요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증요법은요, 증상에 따른 치료법으로서 증상을 완화시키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근치요법은 그 증상이 나오게 된 그 원인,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제거하는 근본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요, 아이가 갑자기 열이 펄펄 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열이 나는 건 증상이잖아요. 그렇죠? 어떤 이유에서 열이 나는지는 모르지만 이 열이 40도를 넘어가게 되면 생명에 위독하게 되니까 이 증상을 즉각적으로 완화시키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대증요법으로 뭘 하죠? 해열제를 먹입니다. 그쵸? 그때는 이 열의 원인이 감기인지 염증인지 그게 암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먼저 해열제를 일률적으로 누구에게나 먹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열이 내려가고 나면 그때 우리 아이가 열이 왜 났는지 그 원인을 찾고, 그게 감기면 감기약을 먹고 염증이면 염증을 제거하고 암이면 암 치료를 하겠죠. 그게 바로 근치요법입니다. 이렇게 질병을 치료하는 데는 대증요법과 근치요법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그러면 도박 중독에는 어떨까요? 도박 중독을 치료하는데도 이 대증요법과 근치요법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그러면 도박 중독을 치료하기 위한 대증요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도박 문제를 겪으시는 분들이 가장 실천하기 어려워하시는 것들이 이 대증요법에 대부분 몰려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센터에 가서 상담받기, 도박빚 대리변제 해주지 않기, 핸드폰 번호 바꾸기 등등의 이런 환경 통제 아니면 감당해야 될 어려운 것들이 대부분 이 대증요법에 속합니다. 보통 이런 대증요법을 도박 중독 치료를 위해서 가족이 권하거나 상담사가 권하거나 아니면 GA의 협신자들이 권하게 되면 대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아, 저는 개인 상담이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혹은 아, 우리 집은 돈 많은데, 아, 돈 없는 집이나 빚 안 갚아주는 거지. 우리 집 돈 많은데 왜 안 갚아줘야 돼요? 갚아줘야죠. 난 빚만 없으면 도박 안 해요. 혹은 제가 영업을 하고, 아, 또 제가 사업을 하는 게 있어서 핸드폰 번호를 바꾸면, 아, 사업상, 비즈니스상 문제가 생겨서 안 됩니다. 라는 등등의 갖은 이유와 핑계들을 대시면서 이 대증요법을 거부하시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이건 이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가족분들조차도 우리 아들은, 우리 자식은 좀 달라요. 아유, 우리 자식은 돈만 갚아주면 빚만 없으면 도박 안 할래요. 얼마나 착한데요. 아예 우리 집이 사업하는 집안이라 우리 집에 신용불량자가 있는 건 아유, 그건 창피해서 말도 안 돼요. 이렇게 말하시는 부모님도 정말 많습니다. 결국 내가 왜 달라야 하냐면 똑같이 이 힘들고 귀찮고 대가를 치러야 하는 이 대증요법을 하기 싫은 거거든요. 아, 내 빚 가족이 갚아줬으면 좋겠는데, 아, 매주 상담 나오는 거 불편한데, 아우, 매주 뭐 도박 중독자들 모여있는 GA를 나가, 아이씨, 핸드폰 선불폰으로 바꾸고 번호를 바꾸면 얼마나 불편한 일이 많은데 라면서 그걸 감수하기 싫어서거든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릅니다. 우리 아들은 달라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대증요법은 다를 이유가 없습니다. 증상에 관련된 거예요. 열이 나면 해열제를 먹는 게 너무 당연하듯이 이 도박의 열기를 낮추기 위해서 빚을 갚아주지 말아야 하고 상담을 받아야 하고 매주 GA에 나가야 하고 핸드폰 번호를 바꿔야 하는데 고작 그 불편함을 감수하기 싫어서, 고작 그 대가를 치르기 싫어서 나는 다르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저 도박 중독쟁이들이랑 달라요. 무슨 소리예요? 아이씨, 저는 다르죠. 라고 저도 그렇게 얘기하곤 했습니다. <laughs> 그때는 몰랐습니다. 대증요법이 제일 힘든 건 줄 알았으니까. 암 수술을 받아야 해요. 근데 열이 40도가 넘어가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죠? 지금은 수술 받을 상태가 되지 않는다. 일단 열부터 떨어뜨리고 나서 수술 받을 상태가 됐을 때 그때 수술에 들어가거든요. 도박 중독도 똑같습니다. 이 도박의 열기가 한참일 때 근치요법 쓰지도 못해요. 대증요법을 통해서, 환경 통제를 통해서, 대리변제를 안 해주는 걸 통해서, 상담과 GA를 통해서 이 도박의 열기를 가라앉히고 나서야 근치요법을. 내가 도박을 왜 했지? 내가 도박한 이유가 뭐지? 내가 왜 중독에 취약하지? 그 원인을 그제서야 나를 들여다보면서 찾고 제거할 수 있는 겁니다. 대증요법은 증상이 같기 때문에 처방도 같습니다. 그래서 일률적으로 적용할 수가 있어요. 사실 진짜 어렵고 진짜 관건은 근치요법입니다. 왜냐하면 열이 나는 이유가 각자 다 다른 것처럼 도박 중독이라는 증상이 나타나게 된 그 이유, 내가 도박 중독에 빠진 이유는 1000명이면 1000명, 10,000명이면 10,000명 다 다릅니다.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 치료 방법 또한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도박 중독의 근치는 정말로 오래 걸리고 지난한 작업입니다. 저는 평생에 걸쳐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도박 중독에서 완전하게 벗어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은 자기에 대해서 잘 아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내가 어떤 걸 욕망하는 사람인지, 그 욕망을 어떻게 건강한 방법으로 채워야 하는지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고 어떤 한 가지 방법으로 일률적으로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근치가 훨씬 큰 자원과 훨씬 긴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될 치료거든요. 그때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아, 나는 남과 다르구나. 맞아요. 나는 다른 도박 중독자들과 다릅니다. 그런데 그건 내가 도박에 빠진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제거하고 그 결핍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를 할 때 나한테 던져야 하는 질문입니다. 나는 남과 다른가? 나는 남과 어떻게 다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 질문은 나의 도박 문제를 근본적으로 다룰 수 있을 그 시기, 대증요법을 통해 나의 도박 열기가 내려왔을 때, 그때 나에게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셨다면 꼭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세요. 나는 나를 다른 도박자들과 다르다고, 특별하다고 생각하고 있나? 그 이유가 혹시 상담을 받기 싫어서, 도박빚을 갚아줬으면 해서, GA 나가기 귀찮아서 핸드폰 번호 바꾸는 게 엄두가 안 나서는 아닌지 한번 꼭 자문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는 제게 큰 울림을 주셨던 마약 중독에서 회복하신 임 목사님의 말씀이신데요. 왜 도박을 할 때, 마약을 할 때, 술을 마실 때는 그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 놓고선 왜 도박을, 마약을, 술을 끊으려고 할 때는 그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려고 하느냐? 당신은 진심으로 회복하고 싶습니까? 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꾸준하게 계속해서 영상 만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결코 쉽지 않을 회복과 성장의 길, 여러분의 건투를 빕니다.